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운찬, 김영식, 이재원 교수님의 거시경제론, 우리 챕터 구 장 실물부문의 일반균형인데요. 어, 사 절에 해당하는 모형의 일반균형 분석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는요 이백사십오 페이지 되겠습니다. 자, 거기 첫 번째 줄 보시면 우리가 지금까지 가계, 기업, 정부가 거래하는 세 시장, 어, 시장도 세 개였습니다. 재화시장, 노동시장, 대부자금시장, 이런 것들이 어떻게 균형에 달성되는가, 이 모든 시장을 다 고려한다라는 의미에서요, 우리가 이것을 일반 균형 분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겠죠? 자, 근데 이걸 모형을 우리가 만들어 가지고요, 이 모형들 중에서 외생 변수랑 내생 변수 이렇게 나누게 됩니다. 자, 거기 교재 세 번째 줄 보시면 외생 변수는 모형 밖에서 주어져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기 나와 있는 가계의 효용 극대화, 기업의 이윤 극대화로부터 도출된 여러 식들, 또 정부의 예산 제약식, 그리고 시장 청산 조건. 그러니까 가계, 기업, 또 정부 이걸 다 고려해 가지고요, 시장 청산 조건들로 구성된 연립방정식을 다 풀게 됩니다. 자, 그랬을 때 그 안에 결정되는 관심 있는 변수, 그걸 내생 변수라고 하죠. 자, 그래서 우리가 얘기하는 것은 이러한 외생 변수가 모형에서 변화하게 됩니다. 변화하게 되면 그에 따라서 지금 살펴본 재화시장, 노동시장, 대부자금시장에서의 내생 변수들이 어떻게 변화하는가. 근데 동시에 또 균형을 달성하는 거, 이걸 살펴보게 됩니다. 이게 뭐라고? 그렇죠. 앞에 얘기했던 일반 균형 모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뭘 하는가 그걸 좀 잘 체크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 단락 한번 볼까요? 그래서 이 절의 그래프를 이용해서 외생 변수가 변화했을 때 내생 변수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가, 그걸 살펴볼 겁니다. 자, 모형의 외생 변수다라고 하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현재와 미래의 총 요소 생산성, 이게 현재가 Z고요. Z prime 하면 우리 책에서는 미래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현재와 미래에 대한 정부의 지출 G와 G prime, 그리고 현재의 자본량이 변화했을 때 이런 것들이 변화하게 되는 경우를 우리가 거시경제 쇼크가 왔다, 충격이 왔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게 수요 측면에서의 충격과 또 공급 측면에서의 총 공급 충격으로 나눠 가지고 어떻게 모형이 이렇게 균형으로 가게 되는가, 그걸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교재 이백사십육 페이지 한번 보시면은요, 거기 두 번째 단락 볼게요. 외생 변수의 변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거기 보시면 두 가지의 충격을 범주로 나눕니다. 현재 총 요소 생산성 Z라고 그랬습니다. Z.
자, 이거는 실질 총 공급을 구성하는 노동의 수요 함수, 총생산 함수에만 나타나게 되는 것이고, 얘가 어디에 반영되는가? 그거 한번 잘 체크해 보세요. 뒤에 다시 나옵니다. 자, 실질 총수요 측면에 나타내는 소비와 투자 함수에는 아무런 영향이 없어요. 자, 다시 여기에 충격이 발생하게 되면 이거는 총 공급에는 충격을 줍니다. 공급 측면에 여기에는 영향을 미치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우선 여기 총 공급 측면에서의 충격이라 하면은요, 우리가 지금 얘기한 것처럼 노동시장과 또 생산 함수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노동시장과 또 생산 함수 여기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총요소 생산성은 당연히 수요에는 영향을 미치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요 측면에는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래서 총수요에 대한 영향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총수요와 관련된 게 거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음, 소비 함수, 투자 함수 그런 거에는 영향이 없는 거죠. 그래서 소비 함수 그리고 투자 함수, 수요 측면에는 영향이 없는 거야. 투자 함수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공급 측면에 충격 준다는 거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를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총 공급 충격이다 이렇게 표현을 할 거예요. 이해 가시겠죠? 자, 그리고 이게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볼 게 요게 하나 있고요. 다음 두 번째 우리가 관심을 갖게 되는 게 현재 미래 정부 지출과 관련된 거예요. 자, 여기 나와 있는 이런 것들. 자, 그런 것들은요. 아니면 미래 총요소 생산성과 관련된 것들은 실질 총수요에 영향을 미쳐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요게 앞에 나와 있는 요거랑 다른 게 현재 총요소 생산성과 관련된 요거는 공급 충격이 되는데 Z prime, 이거는 이제 미래에 대한 총요소 생산성입니다. 얘랑 그리고 정부의 현재 정부 지출과 정부의 미래 정부 지출, 요것도 요것들은 다 수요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총수요 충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렇게 볼 수 있고 또 세 번째, 세 번째, 세 번째는 요 K, 현재 자본량. 예, 요게 우리의 또 관심사가 돼요. 세 번째는 현재의 자본량을 변화시켰을 때, 증가시켰을 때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럼 밑에서 세 번째 줄 볼게요. 주어진 초기의 자본량 K가 영향을 미치게 되면 이거는 첫 번째, 투자 함수에는 영향을 주겠지. 오케이? 당연히 자본이 축적되는 게 투자니까. 근데 그것뿐만 아니라 아니 K가 증가하면 자본이 축적돼서요, 여기 나와 있는 생산함수에 영향을 주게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자본량이 변화하게 되면 이거는 수요에도 충격을 주고 공급에도 충격 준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요. 자, 우리 외생 충격을 이렇게 한 세 가지로 볼 거야. 그래서 미래의 총요소 생산성, 현재 총요소 생산성과 미래의 총요소 생산성, 정부의 지출, 현재 지출과 미래 지출, 그리고 여기 나와 있는 새로운 현재에 주어진 자본량이 변했을 때 이렇게 볼 겁니다. 자, 그래서 먼저 첫 번째, 현재 생산성이 변했을 때 충격을 볼게요. 현재 생산성이니까 그냥 Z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로운 생산성이 발생했다라고 한번 볼게요. 자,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요, 우선 얘는 앞에서 본 것처럼, 자, 거기 교재 이백사십육 페이지 현재 생산성 충격 첫 번째 줄 볼게요. 자, 이렇게 되면 요거는 거기 총 공급 충격이라는 점, 그러니까 수요에 충격 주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총 공급 측면에 우리가 살펴볼 거야. 자, 공급 측면의 충격을 살펴본다라고 하는 것은 여기 나와 있는 생산함수랑 노동시장의, 노동시장에 대해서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현재 생산성의 충격을 보이게 되면은 당연히 어떻게 됩니까? 노동의 생산성이 증가하게 되는 거지. 현재 노동의 생산성을 증가시킵니다. 그래서 생산성을 높이게 된다. 노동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 알 수가 있고요. 그래서 노동 수요 곡선이 우측으로 이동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 고용량이 증가하고 임금이 올라가는 거 알 수가 있겠죠. 노동시장 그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요것뿐만 아니라 생산함수에 영향 미치는 걸로 표현을 한다라고 하면, 자, 노동의 생산성이 올라가게 되면 요게 생산함수잖아. Z가 올라가는 거야. 그래서 얘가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특히 노동까지 증가하게 되니까 여기서 그냥 바로 위로 가는 게 아니라 노동에 대한 고용이 증가하게 되면서 또 생산성까지 같이 올라가게 되니까 Y까지 같이 또 증가하는 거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게 두 가지 경로를 통해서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단락 마지막 줄 한번 보도록 하시죠. 거기 보시면 하나는 현재 총 요소 생산성의 외생적인 증가가 되는 것이고, 또 하나는 고용의 내생적 증가의 두 가지 측면에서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러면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재화시장으로 보게 되면 공급 측면에서의 충격이 발생한 거야. 그래서 Y가 있고 여기 이자율 표현에서 아이에스 곡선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우측으로 이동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Y가 증가하게 되고 이거 Y 증가하는 거랑 똑같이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자율은 이렇게 하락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질 이자율은 하락하게 되는 거 우리 체크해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번호를 매기게 되면 요거 일 번 요렇게 번호를 매기고 얘가 위로 올라가는 거 이 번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 얘가 이제 그래서 삼 번 이렇게 우측으로 가는 거 뭐 같이 정리해 보시면 되겠어요. 물론 순서가 있는 게 아니라 동시에 같이 영향을 미친다라는 거 음, 체크하시면 되겠어요. 자, 이백사십칠 페이지 가보시면 총 공급이 증가하게 되니까 이자율이 하락했습니다. 이자율이 하락하게 되면 이게 점차 점차 거기 총수요, 총지출의 증가로 연결이 되는 거, 예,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죠. 자, 다음 페이지 한번 가보시면 이백사십팔 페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기 보시면 아울러 여기 그래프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세 번째 줄 볼게요. 실질 이자율이 하락하게 되면서 현재 소득만 어, 소비를 증가하는 게 아니라 일반적으로 미래 소득이 또 증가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죠. 자, 그러니까 기간 간 고른 소비 거기 좀 체크하시고요. 기간 간 고른 소비를 선호하는 가계의 현재 소비 또한 증가하게 된다. 그러니까 소비와 투자까지, 예, 수요까지 이제 점차 또 영향을 미칠 수도 있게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에 미래 생산성의 충격 한번 볼게요. 자, 미래 생산성이니까 이거는 Z prime 얘가 이렇게 증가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자, 첫 번째 줄 볼게요. 자, 현재 총 요소 생산성의 변화는 현재 총 공급에 직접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미래에 거기 나와 있는 총 요소 생산성의 변화는 현재의 총 수요에 영향을 미치게 돼요. 자, 그래서 앞에서 얘기한 그냥 총 요소 생산성은 총 공급에 영향을 주는데 얘는 총 수요에 영향을 준다. 그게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되는가 그거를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시죠. 여기 뭐 설명이 잘 나와 있긴 합니다. 자, 우선 거기 보시면요. 교재 네 번째 줄 한번 볼까요? 미래의 생산성이 증가하게 되면 현재 총수요에 직접 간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데, 첫째, 첫째, 자, Z prime의 증가는 직접적으로 미래 자본 생산성을 향상시키게 되므로, 아니 미래의 자본 생산성이 향상되는 거야. 미래의 자본 생산성이 향상돼요. 그러면 미래의 자본을 증가시키려고 하다 보면은 현재 투자를 증가시켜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효과를 얻기 위해선. 그래서 거기 다음 줄에 보시면 I, 현재 투자가 증가하게 됩니다. 그래야지 미래에 자본재가 있어야지 내가 그 혜택을 보게 되는 것이죠. 현재 투자가 증가하게 돼요. 자, 현재 투자의 증가는 미래 자본량 증가를 초래하지만 앞서 가정한 대로 이 효과는 무시한다. 이거 뭐 그렇게 크지 않다. 우리 책에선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다음 두 번째, Z prime의 증가는 미래 생산함수를 통해서 미래 생산함수가 상방으로 이동합니다. 자, 그래서 미래의 총생산 또는 총소득을 증가시킨다. 음, 그래서 미래의 총생산을 증가시킵니다. 총생산을 증가. 이것도 미래니까 프라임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증가. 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렇게 되면은요, 총소득도 증가하게 되고, 자, 다음 줄에 한번 볼까요? 앞서 살펴본 현재 생산성의 영향과 유사하게 Z prime이 증가하게 되면 미래의 고용을 증가시키고 미래 생산함수를 상방 이동시킵니다. 그러니까 미래에 관련된 생산함수와 미래에 대한 노동시장에서 수요를 증가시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러한 미래의 Y prime이 증가하게 되면 이렇게 사람들은요, 그 다음 줄에 보시면 현재 소비 증가로 이어진다는 거야. 아니, 어차피 내가 미래에 뭐 이걸 다 예상 가능하니까 현재 소비로 바로 증가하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네요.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래서 현재 소비가 증가하게 되고요. 종합하면 주어진 실질 이자율에서 현재 투자와 현재 소비가 증가하면, 여기 현재 투자도 증가한다 그랬고 현재 소비도 증가한다 그랬고, 근데 이제 투자의 증가는 그 효과는 우리는 미미하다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뭐 실증 분석에 따라서 뭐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렇게 되면 여기 한번 보세요. 총 지출성과 관련해서요. 이게 수요가 증가하는 거잖아. 그러다 보니까 얘가 올라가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총수요, 요, 요, 총수요 간단한 그래프잖아요. 그래서 요 Y 자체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증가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림에 잘 나와 있고요. 이게 총 지출선이야. 총 지출선을 상방으로 이동시키고, 어, 그 다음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실질 총수요. 여러분, 실질 총수요가 요 아이에스 곡선입니다. 요거 실질 총수요 이렇게 곡선이 되는데 얘가 이렇게 상방 우측 이동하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음, 그래서 우측 이동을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백사십구 페이지 가보시면요. 그러나 실질 총수요의 우측 이동은 균형 총생산의 증가를 가져오지 않고, 왜냐면 여기 와이에스라는 게 고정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얘가 우측으로 이동하잖아? 그럼 여기 주어진 이자율에서 공급보다 수요가 많은 거야. 그렇기 때문에 이자율이 이렇게 올라가는 효과로 작동이 돼요. 그러니까 이자율이 올라가게 되면은 다시 얘가 밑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효과가 되니까 어, 요걸 다시 정리하면 얘가 일 번 이렇게 되었다가 얘가 우측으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이 번 이렇게 되었다가 이자율이 올라가는 삼 번 이렇게 되고요. 이자율이 올라가면 얘가 다시 하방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균형국민소득이 이렇게 갔다가 이전 상태로 되돌아오는 음, 결과를 초래하죠. 그래서 세 번째 줄 보시면 자, 수직인 실질 총공급 곡선의 이동이 없기 때문에 균형 총생산은 변하지 않고 실질 이자율이 상승하게 되고 그 결과 여기 나와 있는 거 어, 미래의 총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총요소 생산성의 증가가 이자율의 상승을 통해서 다시 원래 상태로 상쇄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래프에 잘 나와 있고요. 이백오십 페이지 한번 볼게요. 최종적으로 이렇게 표현해 놨습니다. 현재 소비와 투자의 각각의 변화는 확실하지 않고, 그러나 이거 확실하진 않습니다. 그러나 총생산, 국민소득은 원래 상태로 불변이 되는 것이고 외생 변수인 정부 지출도 그냥 불변으로 가만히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민간 지출 C 플러스 아이도 변화가 없게 됩니다. 이자율 상승에 따라서 C 플러스 아이가 감소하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증가하는 효과를 상쇄시킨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요 아이디어만 살짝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부 지출의 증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줄 보시면 모형의 외생 변수 중에 하나가 정부 지출인데 요 G가 이렇게 증가했을 때 음, 그거를 나타냅니다. 자, 리카르도 대등정리가 성립한다는 가정하에서 세 번째 줄 볼게요. G의 증가에 필요한 추가적인 재원이 조세 또는 부채 발행 중 어떤 방식으로 하든 음, 그거는 상관없다라고 상정할게요. 그러니까 정부 지출 재원을 마련하는데 tax를 부과할 것인가 아니면 국채를 발행해서 부채로 조달할 것인가 아무런 영향이 없는 거예요. 자, 이런 상황에서요. 다음 단락 첫 번째 줄.
현재 정부 지출의 증가는 수요 충격이야. 수요 충격이므로 실질 총수요 아이에스 곡선을 이렇게 이동을 시킵니다. 오케이, 이해 가시겠죠? 자, 실질 총수요 곡선을 나타내는 앞에 식 구 다시 십에서 G가 두 군데 나타냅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총수요에 영향을 미치는 Y는 요게 얘가 Y는 C, I, G 여기 총수요 측면에 담겨 있죠? 그러니까 G가 이렇게 증가하게 되면 총수요가 증가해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얘가 총수요가 증가해서 이게 요 점에서 빨간 색깔로 위로 올라가게 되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음, 거기에 이제 하나가 들어가고요. 자, 그래서 다음 단락, 그 다음 줄 한번 볼게요. 다른 하나는 요게 이제 첫 번째 일 번 영향을 미치고 다음 두 번째. 자, 거기 보시면은요. 또 다른 하나는 소비 함수의 결정 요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가계의 평생 예산 제약식, 가계의 평생 예산 제약식, 예산 제약식. 네, 요 측면에서 한번 식을 살펴보면, 자, 거기 나와 있습니다. 어, 정부 지출 G의 한 단위 증가는 납세 후 평생 처분 가능 소득의 현재 가치. 네, 표현이 좀 길죠? 세금을 낸 다음에 납세 후 가처분 소득인데 현재 가처분 소득 말고 미래 가처분 소득까지 있잖아. 미래 가처분 소득은 디스카운트를 해야 되는 거지. 그래서 거기 보시면 Y 마이너스 G, G와 T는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에다가 더하기 미래기 때문에 미래는 프라임을 붙였어요. 미래 소득에다가 미래 정부 지출 요거를 일 플러스 R 이렇게. 네, 이해 가시겠죠? 자, 이렇게 돼 있는데 어, 여기 보시면 G 자체가 거기 보시면은요, G prime 그리고 G 이렇게 담겨져 있습니다. 자, 전자는요, 정부 지출을 증가시키게 되면 직접적으로 총 지출을 증가시키는 효과가 있고요. 또 다른 효과는요, 소비 함수를 통해서 간접적으로 총 지출을 감소시키게 됩니다. 아니, 여기 보시면 얘가 증가하면 총수요가 증가하게 되는 것이고, 근데 그게 아니라 여기 정부 지출이 얘가 증가하게 되면 여기에 나와 있는 가계가 소비할 수 있는 평생 예산 제약 수준이 떨어지게 됩니다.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소비가 감소한다고. 이로 인해서 소비가 감소하는 효과, 이렇게 어느 정도 상쇄가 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봤을 때는요, 앞에 일 번의 효과랑 이 번 소비 감소 효과랑 아니면 직접적으로 총수요를 증가시키는 효과, 그걸 봐야 되는데 전자의 효과가 훨씬 더 큽니다. 얘는 직접적으로 나타나는데 얘는 어떻게 돼? 소비의 감소는 여기 가처분 소득을 떨어뜨리기 때문에 소비를 감소시키는 거니까 이건 한번 우회해서 작동함으로 효과가 좀 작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왜냐면 이런 것도 우리가 정부 지출 증가시키는 거랑 우리 승수 계산할 때요, 가처분 소득을 증가시키는 거랑 효과가 조세 승수보다는 정부 지출 승수가 훨씬 크잖아. 그거랑 똑같습니다. 이유인즉은 여기 나와 있는 한계 소비 성향이 일보다 작기 때문이다. 영보다 크지만 요게 밑에 근처에 깔려 있다라는 거 생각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단락 한번 볼게요. 자, 따라서 정부 지출 G의 증가는 주어진 실질 이자율 수준에서요, 총 지출선이 이렇게 상방으로 이동을 해요. 얘도 우측으로 이렇게 이동을 합니다. 자, 그런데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요거 공급이 변하지 않는다. 총 공급 측면이 변화가 없다. 그러면 역시 또 마찬가지로 예, 이자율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자율이 올라가게 되면 얘가 이렇게 떨어지는 효과로 작동하게 돼요. 자, 그러면 얘가 정부 지출 증가시켜서 이렇게 올라갔던 효과가 다시 원래 상태로 상쇄가 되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마지막 단락 밑에서 세 번째 줄, 네 번째 줄 볼까요? 최종적으로 총 지출 측면에서는 변화가 없지만 정부 지출이 증가한 만큼 이자율이 이렇게 올라가게 됨으로써 투자와 소비는 감소하게 되는 거예요. 자, 요거 때문에 소비가 감소하게 되고 투자도 감소하게 돼요. 그러니까 총 지출 구성 내역이 바뀌는 거지. 그래서 정부 부문은 비대해지지만 소비와 투자가 감소함으로써 거기 나와 있는 것처럼 G의 증가한 만큼 투자와 소비는 감소하고, 투자는 밑에서 세 번째 줄 보시면 실질 이자율의 상승 때문에 감소하게 되는 것이고, 소비는 실질 이자율 상승 때문에 감소하는 것도 있고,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이렇게 평생 예산 제약식이 가처분 소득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감소하는 효과도 있고. 자, 그 정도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오십일 페이지 요 그림 나와 있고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두 번째 줄 볼까요? 지금까지 배운 신고전학파 모형에서 정부 지출의 증가는 균형 총생산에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는 점에서 정부 지출 승수는 제로가 된다. 아무런 효과가 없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재화의 총공급이 정부 지출과 관련이 없다라는, 그러니까 얘를 변화시켜야 되는 거야. 앞에서 얘기한 것처럼 이쪽 총 공급 측면에 변화가 없이 가만히 있으면 수요 측면에 뭔가 변화가 있더라도요, 여기 나와 있는 실질 이자율이 올라가거나 등등 해가지고요, 수요 측면에 변화를 주는 거로서는 여기 국민소득이 원래 상태로 다시 되돌아오게 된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 얘기가 거기 나와 있습니다. 자, 그렇게 리카르도 등가정리랑 같은 맥락이다라는 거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백오십이 페이지 음, 거기 보시면은요. 자, 요거야. 음, 신고전학파 모형에서 얘기하는 정부 지출의 증가가 기업으로 하여금 생산을 늘리도록 유도하는 그런 메커니즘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정부 지출 승수 자체가 제로가 되는 것을 완전히 구축된다라는 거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그 얘기가 이백오십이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단락에다가 거기 보시면 재정의 진작이 이처럼 완전히 효과가 없다라는 결과가 아, 좀 아닐 수도 있어, 그런 느낌이 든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다 두 번째 단락 있죠? 왜냐면 최근에 미국 경제 같은 경우 거기 살펴보시면은요, 이천팔 년 금융위기뿐만 아니라 코로나 침체 때 미국이 엄청나게 정부 지출이라든가 경제를 회복시키려고요, 재투자법 이런 걸 통해 가지고요, 또 코로나 바이러스 지원 구조 및 경제 안정법 이거를 사용했는데 아, 효과가 진짜 없었던 거야? 이렇게 잠깐 있다가 다시 원래 상태로 되돌아가게 된다라는 것을 음, 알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단락 볼게요. 이러한 정부 지출의 제로 승수 효과, 제로 승수 효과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정부 지출이 아예 효과가 없다는 것이죠. 근데 그런 것들은요, 거기에 나와 있는 것처럼 가계의 노동 공급이 실질 임금에만 의존한다라는 단순한 가정에 기인하고 있다. 뭐 똑같은 얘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그 얘기는 바로 뭐냐면 정부가 정부 지출 제로 승수 효과 이거는요, 아무 효과가 없는 거야. 그래서 소비 투자와 같은 민간 지출을 완전히 구축하기 때문에 어, 확장되는 뭔가 경제를 확장시키는 그런 효과를 다 상쇄시키는 거죠. 이게 바로 고전적 이분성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신고전학파 주로 어, 리카르도 등가정리 모형하고 같이 주요 정책적인 시사점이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백오십삼 페이지에는요, 앞에서 얘기했던 내용들을 좀 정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신고전학파 모형의 여러 가지 주요 시사점 중에서 앞에서 얘기했던 총공급, 총생산 이쪽에 영향을 주지 않는 뭐 민간의 소비나 투자를 증가시키는 그러한 효과들은요, 실질 이자율을 증가시키기 때문에 전부 다 상쇄가 돼서 국민소득을 증가시키지 못한다라는 결론에 이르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를요, 좀 더 확장해서 실물 부분에 얘기하는 이 화폐 중립성을 고전적 이분성으로 더 일반화시키는데 이게 실물 부분에서 나타낸 그 효과를 거기 보시면 세 번째 단락에 보시면 장 바티스트 세이라는 학자의 이름을 따서요. 세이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자, 옆에 한번 읽어볼까요? 재화와 서비스가 공급이 되면 그만큼 소득이 창출되고요. 그 소득이 다시 수요로 이루어진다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과잉 생산은 절대 일어날 수 없다. 뒤집어 얘기하면 공급이 있으면 저절로 수요는 창조된다, 창출된다. 네, 그렇게 표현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급 측면이 중요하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다음 단락 보시면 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케인즈 찾았습니까? 케인즈? 케인즈는요, 무슨 소리? 단기적으로는 총수요가 총공급을 결정하고 총수요가 중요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단락 보시면, 아, 두 번째 줄 보시면 대공황과 같은 현상은 총수요 부족에 기인하고 있는 것이고 물가나 임금이 고전학파 경제학의 가정처럼 신속하게 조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총수요 부족이 오랫동안 지속될 수 있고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가 경기 침체가 오랫동안 장기화될 수 있다. 그렇게 주장을 하게 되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해야 된다? 총수요를 증가시켜야 된다. 이런 쪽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이죠. 자, 이 정도 정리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 관련된 모형의 일반 균형 분석에 교재에 나와 있는 모형 있잖아요. 그걸 뒤에 연습 문제를 푸시면서 한번 음, 따라서 그려보시면 아마 조금 더 이해하시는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우리 마무리 짓고요. 다음 시간에 우리 화폐 관련된 내용을 조금 더 확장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